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창작의 고통 괴로워. 역시 이런 날을 달래주는 건? 아, 머리야. 나도 모르게 또 달려버렸잖아. 나라별 해장 음식도 천차만별. 오늘의 해장은 이태리 스타일로 파스타다. 아이고 속아. 빨리빨리 뱃속에 뭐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유럽풍으로 해서 있고요. 저 포인트 색깔로는 어, 청록색으로 이렇게 했고요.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핫플이나 번화가 느낌보다는 저희는 어차피 맛있으면 찾아온다는 생각으로 그냥 로컬 이제 골목에 있는 맛집으로 가보자 해서 이쪽에 골목에 상권을 잡게, 잡게 되었습니다.
아휴, 머리야. 사장님, 냉수 먼저 부탁드려요. 캬. 다음으로는 해장, 해장이 필요한데. 찾았다!
빠세 파스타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매콤하고 국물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빠세 파스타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해장으로 많이 들어오세요.
냄새부터 침샘 찌릿! 아, 상큼해. 그냥 샐러드 같은데 은근히 감칠맛 도네.
신선한 재료로 최고의 맛을 내자.
사장님, 저는 더 칼칼하게요. 어, 깜짝이야! 셰프님, 화끈하시네요.
크림소스는 조금 각자 비율이 있는데 저희는 저희만의 비율을 해가지고 따로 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도 역시나 수제지. 조개들도 입을 다 벌렸겠다. 빨리 먹어달라는 거지? 저 이제 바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아직 아니라고요?
머리가 약간 거슬리는데 오, 머리끈까지 챙겨주는 센스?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매운맛이라면 빠지지 않는 나인데 이거 속까지 얼얼한데? 왠지 국물보다 면이 더 매운 것 같기도 하고. 토실토실한 해물들 푸짐도 해라. 밥까지 비벼 먹는 건 참는다. 왜냐면 리조또도 있기 때문이지. 키조개가 요새 제철이라더니 좀 맵다 싶을 때 에이드로 진화.
어, 새로운 메뉴를 계속 개발해가지고 어, 손님들께 이제 제공해 드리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고요.
저것도 나중에 먹어봐야겠다.
어, 광주 전남 분들이 어, 저희 식당 이름만 대면 아, 그 집은 맛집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찾아오시게 하는 게 저희 가장 큰 목표입니다.
얼얼하게 속을 풀었다면 이제 부드럽게 속을 좀 달래볼까? 여기 그냥 일반 가정집 아닌가요?
네, 저희는 이제 퓨전 양식을 주로 판매하고 있고요. 원래 가정집이었던 건물을 개조해서 인테리어적인 면에 있어서 편안함을 손님분들에게 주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볼까? 요즘 같은 날 야외 테라스도 좋겠다.
정원에서 좀 더 이렇게 자연을 느낄 수 있게 인테리어에 신경을 썼고요. 이제 내부 같은 경우는 이제 아, 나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라는 손님들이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소품이나 그런 면들에 있어서 화분들 많이 들여서 이제 편안한 가정집 느낌을 주려고 많이 신경 썼습니다.
그야말로 온고지신, 저도 이 집에 살게 해주면 안 되나요? 아, 햇살 좋다.
가장 중요시하는 거는 이제 신메뉴 개발과 좋은 서비스, 그거를 항상 유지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알아주셔서 이렇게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일반적인데 이 낯익은 까만색은 간장?
그래서 어떻게 하면 크림 소스인 파스타를 조금 더 한식적인 느낌을 줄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간을 간장으로 해서 약간 찜닭 같은 맛을 내면 어떨까 하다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됐고요.
고기부터 불맛 더해 볶고 이 집만의 특별한 비법 크림소스 한 번 더 추가요. 닭가슴살은 다이어트 음식이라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거 맞죠? 크림은 금방 꾸덕해지니까 얼른 섞어줘야지. 가슴살 맞아? 너무 부드럽잖아. 뭔가 익숙한 이 느낌. 나도 모르게 빨리 씹게 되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지는 맛이야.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지만 괜찮아. 맛만 있다면야.
좋은 재료, 신선한 재료로 항상 맛있고 푸짐한 음식을 제공해 드리는 거를 철학으로 하고 있고요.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 알코올인지 논알코올인지는 비밀.
손님들이 앞으로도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이런 내 집 같은 편안한 공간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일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